어, 야, 이제 베릴 별로 안 좋아 보여, 여러분. 엠포가 짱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아, 바로 나와야죠.
가 비싼 거 안 잡더라고요. 내가 안 보면 비싼 거 잡아.
잠시만, 어그가 나온다고?
상향이 된 엠포가 어그에 밀리다니 흑흑 엠포파는 옵니다.
어허, 아니 어그는 보급총입니다. 어그도 지금 상향됐었거든요, 여러분. 어그는 보급총이에요. 내가 말했잖아, 에이알 중에 제일 좋은 건 어그라고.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그로자지만, 자네 지금 엠포가 상향됐다고 너무 엠포만 좋아하는 게 아닌가? 어, 어그가 이렇게 무시받을 총이 아닌데. 아,
전 엠포 하향 먹었는데도 엠포만 사용했습니다. 가끔 케이투 쓰고요. 어그나 그로자가 좋은 무기인 건 알겠는데.
아이, 너무 총기 하나만 그렇게 집중하실 필요 없어요. 네. 너무 하나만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여러 개 써보세요. 어그도 겁나 좋아요. 와우. 정면에 포터 세워져 있고. 어우, 겁나 좋습니다, 여러분. 언덕 위에 있네요. 위에 있었어요, 방금.
총이고 뭐고.
아, 자전거야? 뭐야?
킬이나 해보고 싶은데.
어그는 진짜 레이저거든요? 한번 박으면 이렇게 다 박혀요. 어허, 나 이거 어그가 이렇게 무시받는 이거, 아, 너무 마음 아픈데? 리드샷 할 때도 어, 이게 다 박혀? 약간 이런 느낌 받을 때도 많아서 보급총들은 진짜 보급총인 이유가 있어. 근데 어그는 실제로 좀 안 먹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보급총 맞추면 만원콜.
애답 퇴시. 어, 뭐야? 앞에 포니 옆에 만나겠다 나랑. 아, 아 돌이 있냐? 아씨. 운전 잘한다. 보셨죠? 타이어 터트린 다음에 리드 샷 깔끔하게. 사람 없니 여기? 있다. 우와, 뭐야? 뭐야? 다다닥 했는데 머리까지. 뭐야? 스르륵 소음기 이렇게 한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와, 와, 잘 쏜 거야? 와, 엄청 잘 쐈어. 이거 잘 쏜 거면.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기억나요? 핵이 아니라 잘 쏜 거 같다는 사람. 와, 와, 나 진짜 잘 쏜 줄 알았거든? 와, 충격이다. 와, 이 사람 핵이었구나. 와. 어그 쓸게요, 여러분. 전판에 어그 쓰다 죽어가지고 어, 조금 아쉬웠는데 어그가 또 나와주네요. 이제 어그의 강함을 또 만천하에 보여드려야죠.
항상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어그는 리드 샷이 쩐다고 이 친구야. 너 글록이지? 어그 리드 샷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진짜. 어, 함부로 막 저렇게 뻔세 기죽이면 그냥 죽는 거예요. 어? 앞돌.
엎드려 있네요. <laughs> 안녕? <laughs> 아이고 자기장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튀겨진다.
이제 어그를 알겠니? 이 자석아. 어.
회장님 대장님 보급총 먹고 치킨 시 오만 원 하실래요?
아우 감사하죠. 콜. 와 근데 여기 진짜 템 구데기네 구데기. 템 나온 거, 나오는 거 봐. 와 템 어떻게 이렇게 주냐. 그 와중에 붕대 정확하게 십팔 개 있네. 왜지?
컹스.
아 보급 먹어야 되는데? Flare gun 보급 뺏어 먹는 것도 인정이게. 저것도 보급이니까. 뭐야 여기서 쐈다고? 저쪽 집에 차 대져 있어요. 저 한평집 문 열린 적인가 본데? 얘 막고 있다. 아 얘가 쏜 거구나 flare gun. 너 지금 flare gun 쏘고 나한테 뺏긴 거야? 어그를 쓸까? 어? 잠시만 이러면 어그 쓰고 싶은데? 자 보급 먹어서 일 등만 하면 됩니다. 뭐야 먹고 오니까 보급 또 떨어지고 있네. 아 자기장이 좀 약간 몸숨길 곳 없는 곳에 뜨긴 했어 지금. 그래서 에따까지 나와주면 완벽한데. 와 잘 맞췄거든요? 뭐 먹었니? 오 탄을 좀 먹어놓고. 오 탄이 부족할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핵 아니지? 핵 아니지? 어 무서워 핵일까봐. 어. 아 맞다, 나 모신나강으로 바꿔야 되는구나.
외모신이에요.
아 저는 에스알 좋아하기도 하고 핵 잡을 때 에스알이 더 좋아서 또 보는 맛이 에스알이 더 있잖아. 헤드샷. 이야 자기장 뭐 간지나게 나왔네. 아 애매한데? 집에서도 막 뭐라면 앞에 언덕이랑 싸워야 되고. 역시 어그. 어, 좋아요. 아 이러면 또 저 집에서 때리지 않나.
안 보여. 어그가 한 번 박히면 다 박혀가지고 이런 리드 샷 때 굉장히 좋아요. 앞에 뒤쪽에 싸우고 있었거든요 방금. 어디랑 싸우고 있었지? 경계하면서 하는 거 보니까 집에 둘은 있나봐. 그래도 세 명이 더 남아있는데 뒤에 있을 수도 있겠다. 조심해야 돼요. 아직 언덕이 걸치기 때문에 저 위에 일로 나오겠다. 나이스. 어, 이거 밀밭에 백 퍼센트 엎드려 있겠는데? 어딨냐? 여기 있네. 엎드려 있어 여기. 저기 있네요. 붕. 우후! 이거지! 야, 에란겔 오자마자 솔직히 이번 판은 어그가 다 했다. 아이고, 보급 먹고 치킨시 오만원 토큰 후원 감사합니다.
Carrot underscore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십 킬 했는데 칠백오십사. 거의 뭐 거저먹었다는 거지. 어, 이번 판. 어, 나는 항상 말해. 제일 좋은 에이알은 어그라고. 근데 내가 좋아하는 총은 그로자야.